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손머리로 박수 한번 주시고요. 반갑습니다. 처음에 사랑할 때 그이는 씩씩한 남자였죠. 밤하늘의 별도 달고 따주마 믿어온 약속을 하더니 이제는 달라졌어. 그이는 나보고 다 해달래. 애기가 되어버린 내 사랑, 당신 정말 미워 죽겠네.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결혼을 하고 나는 그이는 애기가 돼버렸어. 밥 달라 사랑 달라 보채고 둘이서 놀기만 하재요. 할 일은 해도 해도 많은데 자기만 쳐다보래. 웃어라 안아달라 조르는 당신 골치 아파 죽겠네. 다 같이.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누가 귀찮게 해요? 남자는 다 같이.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넌 참 정말 참. 아이고.
아니, 얼마만이에요.
<laughs>
예전에 몇 번은 제가 뵀는데 더 아름다우셨다.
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설하윤, 예, 함양에 왔어요. 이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게 저 가을 날씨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 무더운 날씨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분들이 어제부터 아니 오늘 이른 시간부터 계속 이 자리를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너무 고마우신 분들 있잖아요.
아유, 너무너무 감사하죠. 네.
우리 근데 하윤 씨가 예전보다 살이 너무 빠지신 것 같은데.
제가 좀 이렇게 여러모로 이제 코로나 때문에 행사 공연이 없었던지라 방송 활동을 조금 열심히 하면서 <laughs> 아유, 영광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방송을 틀면 틀면 트는 대로 다 나오더라 정말. 못하는 게 없는 끼쟁이야, 끼쟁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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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하윤 씨처럼 이렇게 바쁜 사람은 제일 좋은 걸 먹어야 돼요.
네.
바로 산삼을 먹는 게 좋겠죠.
산삼 너무 좋죠.
산삼 너무 좋지.
네, 너무 좋아하죠.
너무 좋지. 너무 좋지.
네.
예, 이 산삼을 우리 하윤 씨에게 드리려고 또 준비를 하셨네.
진짜요? 아, 지금 제가 받아도 되는 거예요?
군수님이 준비한 산삼이 이제 또 다 떨어져 버렸고.
아, 네.
예, 우리 <laughs> 왜 웃어요? 왜요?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는데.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황태진 군의회 의장님께서 또 준비를 하셨대요.
네. 아, 네네. 아이고, 어떻게 또 이렇게.
우리 의장님, 네, 모른 척하지 마시고 올라오십시오. 일단, 예, 그럼요, 그럼요.
아, 의장님. 아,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이렇게 또 앞에 귀하신 분들, 귀인 분들께서 이렇게 앞에 앉아 계셔가지고 좀 떨렸거든요.
네.
아, 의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한 말씀 하시죠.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산삼과 항노화의 고장 함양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보통 지금껏 우리 가수분들에게 산삼을 전달하는 의장님의 모습과는 좀 다르게 오늘 굉장히 간결하게 말씀을 안 하시네요.
우리 MC님은 아직 산삼 이 전달하는 구경만 했지요.
네. 아유, 저는 뭐 도라지 뿌리라도 먹으면 되죠 뭐. 제 주제에 무슨
산삼 받으셔야 되는 거
우리
산삼이에요.
아닌가 몰라요.
군수님이 한 뿌리도 안 주시는 이유가 내가 아까
왜요?
산삼 이게 체질에 맞고 안 맞고 아무 체질이나 다 맞습니다. 근데 체질에 안 맞을까 뭐 걱정을 하시던데,
아.
아니 그게
그러니까 이게 우리 군수님이 산삼 한 뿌리도 안 주신 것 같아요. 다시 정정해서 이 말씀하셔서 그러면 우리
그 함양산삼이란 자체가 면역력 강화, 성인병 예방에 좋지만은 체질하고 무관하게 드시는 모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영양이란 말이고 하늘이 내려주신 선물이 바로 산삼이라는 거죠. 예.
오늘 군수님 한 세 뿌리는 드리겠네요.
아니 근데 저도 좀 받고 싶은데 <laughs> 시간 나시면 저도 한번 주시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빨리 빨리 전달해. 빨리 하윤 씨한테 전달해야죠, 의장님.
네, 네.
빨리.
<laughs> 네네.
이거 드시고 우리 함양 자주 찾아오시고 오늘 요 노래를 이 몇 곡 하고 준비하고 있습니까?
네, 제가 많이 준비를 했어요.
많이 해요. 예.
그래가지고 세 곡을 원래 하기로
우리
세 곡을 준비했는데
했는데 더 한 곡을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삼을 그리고 그럼 어떻게 여기 계속 있을까요?
그래가지고는 안 되는데요. 세 곡 부르고 세 곡은 더 하고 가셔야 되겠지요. 박수 한번 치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요 한 5뿌리 들어있을 겁니다.
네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 잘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의장님 감사합니다.
이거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네네.
제가 먹지는 않고 하윤 씨가 무대에서 노래하고 있을 때 살짝 제가 무대 밑에서 이거 세워볼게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산삼뿌리가 5뿌리면 오늘 5곡만 하면 되고 6뿌리 6곡 하면 되는 거지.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사인을 줄게요.
감사합니다.
기본적으로 한 7뿌리 정도 더 들어있을 것 같은데, 아, 확인해봐야 되겠다.
<laughs> 아니 근데 뭐 여기 이렇게 관계자분들이 원하시면은 제가 노래를 계속 불러드리고.
네, 네,
아니, 네. 네네.
그럼요, 그럼요. 자, 우리 저 시원시원한 뭐 가창력도 가창력이지만은 그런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우리 설하윤과 함께하는 스페셜 콘서트 지금부터 정말 정말 쉬지 않고 즐겁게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설하윤에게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보내시길 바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어깨가 되게 무겁네요. 어쨌든 간에 노래 어떻게 한 곡 더 불러드려도 될까요? 그러면 여러분 같이 즐겨주실 거예요. 박수도 많이 쳐주실 거고요. 일단 느린 노래로 한번 불러보고 우리 여러분들이 노래 참 잘한다 싶으면 앵콜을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혼이란 곡 한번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운 눈물 속에 날 지워보낼 뿐이죠. 스치듯 뻔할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우리 함양 시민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손머리 위로 오른쪽 왼쪽. 감사합니다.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에 눈물 속에 난 지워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함양에 이렇게 서울에 한달음에 달려왔는데 아까 우리 명섭군을 이렇게 보고 왔는데 명섭이를 보러 오신 분이 이렇게 풍선 초록 색깔 명섭이 팬분들 한번 손 들어 보실까요? 예, 우리 여러분들 너무너무 귀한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이렇게 명섭군도 그렇지만 저희 트로트 가수가 많이 공연이 없어서 좀 속상하기도 한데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기다렸을까 좀 생각이 들어요. 조금이나마 이렇게 여러분들이 방역 지침을 잘 지켜주신 덕분에 그래도 조금이나마 좋은 날이 이렇게 생긴 것 같아서 너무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시간 나시면 저도 사랑해 주실 거라 믿고 앵콜을 좀 기다렸는데 앵콜 소리가 없어가지고 벌써 앵콜이신 거예요? 너무나 자연스럽게도 제가 노래를 너무 많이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벌써 앵콜을 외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설하윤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설하윤에 대해서 안다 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실까요? 그래도 제가 5년 차 이렇게 가수가 됐는데 많이 이렇게 알아주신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눌러주세요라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 다 같이 엄지 말고 검지 한번 들어주실게요. 검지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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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한번 우리 여러분들이 눌러주세요. 벌써 눌러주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누르지? 저는 원래 안 들어주실 줄 알고 좀 기대 안 했는데 계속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눌러주세요라는 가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때 검지로 계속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번 열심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벌써 앵콜 외치지 마시고 좀 이따가 자, 검지 들어주시고 하나 둘 셋. 그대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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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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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또 낯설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손머리 위로 박수 주시고요. 아무에게나 쉬운 여자 아니죠. 아무에게나 여린 여자 아니죠. 그대라면 그대라면 내 모든 걸 줄래요. 그대 눈빛은 너무 따뜻한걸요. 그대 입술은 너무 짜릿한걸요. 딩동딩동 딩동딩동 눌러주세요. 그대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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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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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또 낯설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박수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그대 향기는 너무 포근한걸요. 그대 말투는 너무 달콤한걸요. 딩동딩동 딩동딩동 눌러주세요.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뭐라고요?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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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힘들고 지칠 때 외롭고 슬플 때 내게 오면 돼요. 사랑의 힘으로 그댈 낫게 해줄 그대만의 여자 만나가실게요. 그대의 사랑해 사랑해 사랑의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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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언제라도 좋아, 그대라면 좋아, 내 사랑. 앵콜 하시는 거예요? 자, 앵콜 시작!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즐겨주시는 덕분에 저도 계속 너무 신이 나가지고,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랑 제대로 놀까 하는데 소리가 호응 유도를 하지 말라 그러고 제가 뒤에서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약간 낮추고 있는데 몸이 근질근질해서 못 참겠습니다. 그냥 바로 그냥 불러드리겠습니다. 자기야라는 곡을 띄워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하! 다 같이 자기야! 우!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다같이 자기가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 여러분들 즐거우시면 손머리로 박수! 뒤에 분들도 박수 소리가 안 나네요. 박수! 감사합니다. 하! 다 같이 자기야! 하나, 둘, 셋, 자기야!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 누가 좋아요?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한 번 더 가실게요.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이번에는 조금 좀 진짜 자연스럽게 앵콜이 나온 것 같아요. 뭐라고요? 진짜 앵콜 하시는 겁니까? 감사합니다. 가기가 너무 <laughs> 아쉬워가지고 언제 잡나 이렇게 조금 기다리면서 천천히 걸어갔는데 앵콜을 다시 외쳐주셔가지고 이렇게 옆에 뒤에 계신 분들도 너무너무 많으신데 이럴 때 그냥 사진을 안 찍으시더라고요. 지금 사진 찍으세요. 멀리서 제가 이렇게 왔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초대되었으니까 설하윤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 앵콜 할 건데요. 그래도 움직일 때 사진을 찍으시면 좀 이상하게 나올까 봐 이렇게.
이뻐요? 그럼 이쪽에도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 확대해서 요즘 핸드폰이 좀 좋아가지고 잘 보이세요? 앵콜 할게요. 알겠어요. 아유, 알았어요. 그래요. 가수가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제가 아모르 파티를 불러드리면서 인사를 드릴 건데 찍으시는 줄 알고. <laughs> 자, 우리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날도 이렇게 덥고 그래도 여기 뒤에 이렇게 먹거리도 있고 박람회도 있다고 들었어요. 여러분들 끝까지 즐겨주시다가 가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네요, 이게. 그래서 설하윤, 제 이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이름이 뭐라고요? 설하. 지금까지 설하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손머리로 박자에 맞춰서 자, 자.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다 같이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가실게요. 아모르 파티. 한 번 더 가실까요? 다 같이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정말 철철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박수 소리가 들려요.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차가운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손머리 위로 박수! 말해 뭐해 쇼나슬쩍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우리 함양 시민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아모르 파티.